이번에는 젤로라고 무전기 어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단축 아이콘 Z, 요 아이콘이 큰 이유는 파워트리라는 어플 갖다가 바로가기 요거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더 크게 할 수도 있고요. 일단 눌러 보겠습니다. 예, 요게 이제 통화했던 목록이고, 요게 이제 내가 등록해 놓은 사람들 서로 목록이 있고요. 일단은 설정에 들어가서요. 보시면은 예, 계정 추가하기 위해서 계정을 더 만드셔도 돼요. 아이디를 맨 처음 만드실 때 유의하셔야 될 점은 자기 이메일하고 자기 전화번호가 자동으로 뜹니다. 거기서 플러스 82로 시작되는 전화번호가 있는데 그거를 지우시고요. 플러스 81을 그 대신 010으로 바꿔주셔야지 나중에 친구 추가를 하거나 누군가가 나를 검색을 할 때 전화번호로 검색을 010으로 해서 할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검색이 됩니다. 플러스 82는 대한민국 국가번호이기 때문에 이 만든 회사가 미국 쪽이기 때문에 플러스 82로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을 검색하기 위해서는 보통 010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이렇게 검색하잖아요. 그래서 010으로 해 주셔야지, 나는 010 뭐뭐뭐라고 얘기를 해 주셔야지 상대방이 검색하면은 나옵니다. 검색에. 그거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프로필은 여기 사진 이미지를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 이미지는 왜 필요하냐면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은 상대방이 이제 누군가한테 보낼 때 친구 목록을 이제 보고 고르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름을 보고 고르면은 글씨가 작아서 운전하는 도중에 고르려면은 사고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이미지를 앞에다 하나씩 달아주면 자기 거를 상대방이 봤을 때 이미지만 보고 아, 이거는 이 사람이구나, 저건 저 사람이구나 금방 눈에 띄게 식별이 가겠죠. 그런 이점으로 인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자기 이미지를 하나씩은 좀 색다르게 보기 좋게 뚜렷하게 분별이 쉬운 걸로 하나씩 넣어주면 좋습니다. 알림요. 요게 이제 또 중요한데 여기는 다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요 음량은 뭐냐면은 신호음입니다. 신호 음량 크기 조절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백그라운드 요거는 이제 바탕화면에서도 무전을 들어오게 할 수 있는 거, 어플을 일단 열어놓고 되돌리기를 해서 바탕화면으로 빠져나와 놓으면은 그 상태에서도 무전이 들어오게 한다, 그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요것도 중요한데요. <clears throat> 화면 고정, 요거는 뭐냐면 이제 전화기 자체를 뭐 기울이기 설정을 해놔도 요건 항상 세로로 고정시키겠다, 요 얘기고요. 스마트폰 켤 때 자동 시작은 전화기를 재부팅하거나 다시 세트을 할 때 자동으로 이제 연결해서 젤로가 열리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저는 꺼놨습니다. 그 다음 들어오는 메시지 보여주기. 들어오는 메시지는 누군가 나한테 무전을 하면 그 사람 이름이 거기 화면에 뜹니다. 그거를 가리키는 거고요. 그 다음 그 밑에 end turn on, 요거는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스크린이 그냥 켜지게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거고, 대화 중에는 화면을 잠그지 않기, 뭐 말 그대로고요. 메시지 기록 유지하기, 요거는 상대방이 나한테 얘기했던 내용들을 녹음 파일로 이제 저장이 됩니다. 그거를 이제 유지를 한다는 얘기죠. 다시 듣기 위해서. 만약에 이게 필요 없으면 체크를 풀어주시면 녹음이 아마 안 될 겁니다. 이전에 대화했던 기록들이. 그 다음 전화기기 무음 모드일 때는 젤로, 뭐 요게 중요한데요. 보통 뭐 처음 깔아서 사용을 안 해보신 무경험자들은 요거 미디어 볼륨을 다 죽여 놓거나 진동이나 무음으로 해놓으면은 나는 지금 젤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라고 수신 상태가 바뀌어 버립니다. 자동으로. 그래서 상대방이 이제 나한테 보내는데 왜 니는 왜 무전이 잘 안 되냐, 아니 무슨 소리냐, 나는 무전을 열어놨는데 왜 안 될 리가 있냐. 근데 자기 미디어 볼륨이 0으로 돼 있는지도 모르고 그런 소리를 한다고요. 그거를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그 다음 ptt 버튼을 누르면 젤로 상태를 대화 기능으로 자동 전환, 뭐 말 그대로고요. 그 다음 말 그대로 보시면 알겠고, 그 다음에 제약사항 그대로 그냥 체크 다 해주신 상태로 놔두시면 되고, 세팅이 이제 또 중요한 건데, 여기서 지정하기, 지우기 있죠. 지우기 하면은 지금 여기 ptt 버튼이 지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정하기 하고, 이 얘기 뭔 얘기냐면은 화면에 ptt 동그라미 원을 눌러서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은 하드웨어 키, 전화기에 뭐 돼 있는 뭐 되돌리기 키나 아니면 뭐 메뉴 키나 volume up 키나 볼륨 다운 키나 요걸로 내가 대신해서 ptt 버튼을 누르는 역할을 해주겠다. 저는 volume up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정이 되죠. 그 다음 뭐 밑에 기기 버튼 동작, 기기 버튼 동작은 아까 volume up 그거 누를 때 누르고 말하기. 그 다음 화면 버튼 동작은 화면에 나타난 동그라미 표시를 눌러서 할 때 얘기를 하는 거고, toggle은 뭐냐면 한번 눌렀다 손을 떼야 됩니다. 그러면은 계속 누르고 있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다시 한번 터치를 해주면 손을 떼는 동작으로 인식을 해주고요. 일부러 계속 누르고 말할 동안 누르고 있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에서 재생 증폭은 상대방이 나한테 무전을 했을 때 들리는 말이 크게 들리게 하기 위한 그 볼륨 조절이고요. 기본 조절입니다. 그 다음 녹음은 내가 얘기한 걸 상대방한테 갈 때, 송신할 때 상대방이 크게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건데, 너무 크게 하면은 상대방이 들을 때 잡음이 심해지니까 요거는 적당히 올려 놓으시고요. 그럼 뭐 그 이하는 뭐 안 하셔도 되고, 푸시 알림 켜기 체크해 주시고, 그 이상입니다. 일단은 송수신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체크 일단은 시험을 해 보겠는데요. 이 에코 있지 않습니까? 에코로 가시면은 테스트 화면입니다. 여기 쉽게 얘기하면은 내가 얘기하면은 상대방한테 들리는 게 나한테 다시 돌아오면서 아, 이렇게 들리는구나 하고 이렇게 알 수 있는 테스트 이제 화면이죠. 자, 눌러 보겠습니다. 화면. 아, 되죠. 이게 말은 안 나가는 이유가 지금 녹화 중이라서 그렇습니다. 자, volume up 버튼으로 대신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아까 지정했죠. 하드웨어 키로. 자, 똑같이 되죠. 똑같이. 자, 놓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화면이 그냥 바탕화면이나 잠금 화면에서도 전화기에 전원만 들어오고 화면만 켜놓고 하드웨어 키, volume up 키로 눌러갖고 하면은, 아, volume up 키가 아니라 이럴 때 아니고 이 무전기 요 화면을 여기 ptt 버튼 요 화면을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volume up 버튼을 누르면은 화면을 터치를 안 해도 송신이 가능한 상태로 된다는 얘기죠. 뭐 장갑을 끼웠거나 아니면 뭐 물이 묻어 가지고 뭐 화면에 뭐 손을 대면은 뭐 터치가 안 된다거나 못할 사정일 때 하드웨어 키로 사용을 하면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 기능, 요 화면에서 기능을 설명해 드리면은 시계 되돌리기 표시 요거 누르면요, 이 사람과 내가 여지껏 얘기했던 게 쭉 다 녹음 파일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뭐 하나 찍어 볼까요? 자, 이렇게 쭉쭉 넘어갑니다. 여기서 멈추려면 요거 해주고, 예. 그리고 요거는 다시 송수신 화면으로 돌아오면은 여기 위에 보면은 그 동그라미 원 표시가 있어요. 되돌리기 표시. 시계 되돌리기가 아니라 그냥 되돌리기. 그거는 뭐냐면은 누군가 나한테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날렸다 그러면은 그것만 누르면은 나한테 들어온 마지막 메시지를 다시 듣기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마지막 했던 그 내용을 잘 못 알아들을 때, 그럴 때 뭐라고 하면서 다시 물어보지 마시고 그걸 눌러 가지고 확인을 하시면은 몇 번이고 반복해서 똑같은 파일이 녹음 파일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시면은 쉽고 용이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스피커 모드가 있죠. 누르면 전화기 모드로 바뀌죠. <clears throat> 이 전화기 모드는 뭐냐면은 그냥 전화 통화할 때 귀로 하지 않습니까? 보편적으로 그 스피커로 듣는 겁니다. 스피커가 아니라고 전화할 때처럼 그렇게 소근소근 듣는 거죠. 그러니까 뭐 사무실에 있을 때는 이 전화 모드로 바꿔 놓으시면 되고요. 뭐 그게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지장이 없다, 스피커가 나와도 그러니까 스피커로 항상 그냥 지정해 되고요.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어 있다면 블루투스 표시까지 나오겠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코다 버튼이라 해가지고 블루투스 리모컨, 블루투스 버튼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은 여기는 지금 블루투스가 꺼져 있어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일단 블루투스를 켜야지 여기에 잡힌다. 코다 클릭이라는 거 어플을 깔아놨습니다. 여기 코다 버튼을 돌아가게 해주는 어플이거든요. 자, 취소하고 나오면은 여기서 한번 눌러주면은 잡힙니다. 이제 자, 바탕화면을 가서 어떤 거냐, 코다 버튼 요겁니다. 자, 여기 보면 블루투스 설정 뭐 이렇게 쭉 다 나오죠. 자, 요거 한번 눌러볼까요? 자, 요거 연결해 주고요. 빠지시면 돼요. 한번 체크해 주시고, 아니면 코다 버튼을 두 번 누르시면은 네, 됐네요. 자, 이렇게 되죠. 자, 코다 버튼은 그냥 500원짜리 동전 크기에 다른 그냥 블루투스 버튼입니다. 25,000원에 제가 판매를 하는 걸 샀는데요. 유일하게 젤로랑 제휴를 해서 이 젤로 앱에서 ptt 버튼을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단추로 해줄 수 있는 그런 단추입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선 유일하죠. 그래서 요 장점은 뭐냐면 이제 전화기가 꺼져 있는, 그냥 화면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언제든지 급할 때 ptt 버튼, 코다 버튼만 눌러서 얘기를 하면은 상대방한테 얘기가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코다 버튼 자체에 스피커는 없기 때문에 들리는 건 전화기 스피커로 들리고요. 뭐 주머니 같은 데 넣고 얘기 그냥 하셔도 웬만한 전화기는 요새 뭐 잡음, 소음 제거 뭐 그런 기능이 있고, 주머니 속에서 뭐 벨이 뭐 더 크게 울리기 뭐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송신음도 뭐 잘 들어가고 수신음도 잘 들립니다. 볼륨을 높게 하면은. 그리고 여기 지금 젤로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이 뭐냐면은 각 사람마다 그 볼륨 조절할 수 있어요. 볼륨 부스터라 그러죠. 자, 보세요. 원 밖에서 찍어 갖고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볼륨이 올라가고요. 좌측으로 돌리면은 시계 방향 좌측으로 하면은 작아집니다. 요게 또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른 무전기 어플들은 소리 조정이 어느 한계가 있는데, 요거는 각 사람별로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고, 끊김 현상도 제대로 별로 없고, 뭐 저도 뭐 무전기 어플이라는 어플은 다 써봤습니다. 뭐 티클, 뭐 버추얼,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헤이텔, 뭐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써봤는데, 티클, TIKL, 그거는 잘 되다가도 뭐 어느 정도 하다 보면 계속 끊기고 말도 제대로 못 알아듣겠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짜증나서 그거는 아예 삭제해갖고 안 쓴 지가 오래되고 요걸 찾게 돼서 요거를 이제 사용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죠. 왜냐하면 배달업을 하기 때문에 가게하고 밖에서 유기적인 그 대화가 필요하거든요. 뭐 전달 사항이라든가 이런 거. 그런데 아주 유용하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아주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화면의 좌측에 사진기 요거 클릭해 보시면은 자, 사진을 찍게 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찍어서 상대방한테 보낼 수 있고, 자, 문자를 해서 보내면 상대방한테 삐삐삐 하면서 계속 알려줍니다. 문자가 들어왔다고. 지금 요 기능만 되고 동영상 보내기는 아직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동영상까지 기능을 올리게 되면은 어플도 무거워지고 여러가지 문제점이 발생하고 무전기 본연의 기능이 제 역할을 못할 것 같아서 아마 그래서 그거는 안 만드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만 해도 아주 뭐 돈 주고 쓰는 뭐 어플 정도로 아주 좋고요. 이게 없어지면은 진짜 어떻게 우리 가게 운영을 할지 막막할 정도로 굉장히 유용하고 도움되는 어플이라고 봅니다. 자, 이상이었습니다.